안녕하세요. 대치 엠에스지 수학 담당 크림슨티입니다. 자, 오늘은 하세다이어그램과 사차원 도형을 어, 아벨이 들려주는 인수분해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분은 이제 하세라는 분인데, 이제 헬무트 하세, 독일의 수학자고요. 보통 대수학에 많은 업적을 이제 뜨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하세 다이어그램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만들었는데, 약간 이제 헤어스타일이 독수리 원숭이 같지 않습니까? 그죠? 자, 십육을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로 이제 이의 네 제곱으로 우리가 소인수분해 할 수 있는데, 이것을 이런 식으로 그림으로 이제 도식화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수학에서 말하는 그림으로 하는 것을 이제 보통 다이어그램이라는 이름을 쓰죠. 뭐 집합에는 벤 다이어그램이 있고, 그죠? 하세 다이어그램이 있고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십이라는 수가 있는데, 자, 이 수도 이 위에 제곱에다가 오를 곱하니까 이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